사용할 때는 꼭 전용 응고제를 우선 많이 쓸 거니까 이렇게 버리고요.
네. 응고제. 네. 주고.
그리고 우선 비닐봉지 같이 어차피 소각해서 버리니까.
비닐봉지 빼야죠, 밖에. 아, 같이요? 아,
그리고 우선 500ml면 꽤 많습니다.
남성 소변.
500ml 이렇게 콸콸콸콸 한번 하고 짜보겠습니다.
네. 오줌량. 아우, 그럴싸하네요.
<laughs> 순두부입니다. 먹을 수 있는 순두부.
그럴싸합니다.
예.
예.
<laughs> 혐오감 느끼지 마십시오. 순두부입니다. 표현할 길이 없어서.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엔 설사를 좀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이렇게 김치국물.
설사.
예.
네, 이렇게 해서 일회 용변을 받습니다.
거의 1인분입니다, 이게. 네. 그래서 원래는 뚜껑을 닫고, 만약 진짜 볼일이면 뚜껑을 닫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지금은 어차피 깨끗한 거니까 2초를 누르면 여기 끝에 붙어있던 것도 같이 말려서 걱정됐던 부분이 있는데 주변에 붙어있던 게 밑으로 내려가네요.
네. 네, 누르면 2초. 내려갑니다. 와, 와, 완벽히 되는구나.
예.
이게 몇 가지 싸도 다, 네, 다 들어가네요.
네, 여기까지 아까 다 묻어 있었거든요. 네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자, 요즘 장안의 화제, 물 없이 쓰는 이동식 변기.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정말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힙니다. 네.
그게 요즘 출시가 돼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오늘 제대로 어떻게 설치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쓰는지 시연까지, 그리고 바로 출고 가능하죠.
네. 네. 네.
판매가 가능한.
많지는 않고요.
네.
그 추석 물량으로 항공으로 받았습니다.
네.
두 팔레트인데 한 팔레트님이 그래서 사전 예약 끝났고, 현장 구매, 고카프 킨텍스 9월 26, 27, 28 현장 구매할 수 있게 20개 준비했고요.
네. 네. 네.
프로모션도 본사에서 유일하게 허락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변기 어떻게 쓰는지, 가격 얼마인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야, 이게 지금 장안의 화제인데,
장안의 화제죠. 물 없이 쓰는 변기.
자, 이게 사실 이동식 변기나 이제 고정식 변기, 캠핑카나 레저용 차량에 쓰는 변기들을 보시면 물 없이는 못 쓰거든요.
일본에서 넘어왔고요. 네. 네. 네.
거기 아쿠아액을 넣어서 쓰고 나중에 그 카세트에 모여진 내용물을 버릴 때 사실은 냄새는 안 난다고 쳐도 혐오감은 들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튈 수도 있고.
네.
근데 이거는 물 한 방울 없이 그냥 넣고 자동으로 지금 밀봉을 하죠.
네. 네.
나중에 쓰레기로, 일반 쓰레기로 버리기만 하면.
일반 쓰레기 버릴 수 있는 게, 어떻게 버리냐 그랬는데, 이 응고제를 넣으면 블록 미생물, 블록 박테리아가 돼서 냄새만 차단하는 게 아니고 미생물과 박테리아, 부패를 방지해 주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사용 설명서에도 있는데 이 응고제를 꼭 넣고 사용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일본에서 개발된 제품인데, 이게 사실 아, 캠핑 레저 목적이보다는 이제 재난재해 목적으로 개발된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고령사회 침대 바로 옆에 두고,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께서도 하루 중에 계속 이제 요양원 가기 전에 하루 중에 제일 힘든 게 화장실까지 가는 게 계속, 그러고 이제 도우미분을 하루 종일 24시간 모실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 변기가 일본에서는 침대 옆에 딱 놔두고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많이 쓰고 계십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요 영상은요, 뭐 레저 캠핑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집안에서 필요할 때, 그리고 간단히 소풍 나가실 때 화장실 없을 때, 뭐 농막 같은 거 쓰시는데 화장실이 없을 때 아주 완벽한 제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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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요거 보시고 가격은 일단 얼마에 지금 돼 있나요?
아, 가격은 지금 일본, 미국, 호주 이렇게 동시 판매되는데요. 가격은 118만 원입니다. 환율에 따라서 1, 2만 원 차이는 있겠지만 일본이나 한국이나 미국이나 호주나 다 가격을 동일하게 랩폰사에서 잡고 있고요.
118만 원. 네. 네.
근데 이제 전시회만은 본사에서 런칭해서 이번에 20대 한정은 즉시 로켓 출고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전시회에 오셔서 바로 갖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이건. 네, 가져갈 수 있는. 네.
그 준비 수량은 20개, 전시회 현장 프로모션도 당연히 있습니다.
네. 자, 요게요.
네.
요렇게 생겼잖아요.
네.
근데 물이 필요 없고 쓰고 난 다음에 접으면 요렇게 됩니다.
네.
요거만 들고 다니면 돼요. 가벼워요, 무게도. 네. 그래서 휴대용이 간단하다. 자, 그러면 일단 저희가 어떻게 설치하고 사용하는지 처음으로 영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시연.
자, 보여주시죠.
네. 우선 박스를 까면 얘가 있고요.
네. 네.
얘 위에 이제 요 박스가 하나 들어있는데 변기만 오는지 이 질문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요렇게 보시면은 이 응고제가 30팩짜리가 두 개가 기본 제공되고요.
아. 네. 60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 카트리지 필름이 30회 쓸 수 있는 게 두 봉.
네. 60회 정도.
네. 두 달 정도라고 보죠.
그러니까 이게 30개, 30개, 60개, 60개 세트로 들어가 있네요.
네. 네.
이제 60번.
그리고 이제 한글 설명서 지금 준비 중이고요.
네.
그리고 그 220V 시가잭.
충전기 다 되는 거죠.
예, 충전기 들어가고, 얘는 이제 얘가 열 융착 방식이거든요.
네.
예, 열을 가해서 너무 뜨겁게 하면은 비닐 빵꾸가 나기 때문에 적당한 온도로 100초 동안 해서 이 밀봉을 하는 방식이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자동 커팅이 되게 그 포인트를 클리너, 닦아줄 수 있는 클리너예요.
네.
예.
아, 이렇게 동봉이 되는 거죠.
그래. 동봉이 됩니다. 그리고 이 DC 12V 5m짜리 12V 시가잭은 10,000원 별매.
네. 아, 요거는 별매.
예, 그래서 그 네이버 스토어팜에 들어가시면 118만 원짜리를 하시면 안 되고 옵션 추가해서 119만 원.
캠핑카에서도 쓸 수 있는 거죠.
이 시가잭을 같이 하시면은 레저로 쓸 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DC가 아니라 220으로 쓰는 거고, 요거는 이제 DC용으로.
네.
네.
10,000원 별매.
네.
예.
자, 알겠습니다.
요런 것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대표님 판매한 후에 요거 소모품이잖아요.
네. 예.
요 소모품, 요거는 별도 주문하면 되는 거죠?
네. 지금 현재는 항공으로 와서 가격이 좀 높게 책정돼 있고요.
네.
이제 컨테이너로 들어오면 명절 지나고 한 달 이후에는 가격이 많이 떨어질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카트리지가 있고요.
카트리지가 이렇게 뭐 한우처럼 밀봉이 돼 있는데요.
네.
뜯고 얘를 꺼내고 써니를 열고, 예, 상단을 옆으로 놓고요.
뜯고, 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면. 네. 네.
여기 네 포인트가 껴져 있는데 이렇게 빼시면 되거든요.
네. 네.
얘를 빼고 카트리지가 이 화살표가 밑으로 가면 안 되고 하늘을 봐야 됩니다.
네. 아, 화살표가 위로 향하도록 해서 이렇게 라운드로 끼워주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러고, 아, 화살표를 당기면 이렇게 테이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얘를 떨어져요.
네, 뺀 상태에서 끼우고, 끼우고,
끼우고 끼우고, 예, 끼우고, 그리고 이 바깥쪽 맨 끝에 바깥쪽 이렇게 보시면은 그 끄트머리 나와 있거든요.
네, 끼우고, 네. 맨 끝에, 하나씩 나오는데, 네, 맨 끝에입니다.
안쪽에서 빼시면 안 되고 이 바깥쪽, 예.
네, 아, 한 장을 이렇게 빼서, 네, 맨 끝에 쪽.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중간을 잡고,
자, 말아줍니까?
네, 안쪽으로 넣을 건데 이 안에 롤러가, 고무 롤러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롤러 있습니다. 요 사이로.
예, 사이로 중간 구멍으로 살짝 넣어주시고 이 롤러에 끼울 수 있는 막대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얘가 이 롤러 사이로 넣어서 한번 쓱 쓱 밀어주시면은 지금 얘가 안 밀렸거든요.
아, 한 번. 네. 다시 한 번.
이렇게 쓱 밀려주시면 물릴 수 있게.
아, 요 카트리지 비닐봉지가 요 롤러 사이에 밀릴 수 있게끔 얘로 한번 밀어준 거죠.
네. 네.
네.
네, 고정 막대로 밀어주고 이제 변기를 덮고 이러면 이제 사용 준비가 아직 안 된 거고요.
네. 덮으면. 네. 네.
밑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예, 밑에가 아직 뚫려 있기 때문에 한번
열려 있죠. 예. 눌러주면
그냥 처음에 그냥 쓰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쓰시면 안 돼요. 한번 눌러서 100초가 지나야 되죠.
예, 예. 네. 지금 제가 빈 봉투라서 무게가 없어서 그러는데 원래는 무게가 있어서 아래로 좀 떨어집니다.
1초. 네. 네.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커팅이, 예, 예, 이렇게.
자, 되면은, 어우, 야.
네.
이거 웬만하면 뚫리지 않겠는데요?
네네네네.
네, 이렇게 딱 밀봉이 딱 열로 처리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
예. 사용할 때는 꼭 전용 응고제를 우선 많이 쓸 거니까 이렇게 버리고요.
네. 응고제. 네. 주고, 비닐봉지 빼야죠, 밖에.
그리고 우선 비닐봉지 같이 어차피 소각해서 버리니까.
아, 같이요? 아,
그리고 우선 500ml면 꽤 많습니다.
남성 소변,
500ml 이렇게 하면 콸콸콸콸 한번 하고 짜보겠습니다.
네. 오줌량. 아우, 그럴싸하네요.
<laughs> 순두부입니다. 먹을 수 있는 순두부.
그럴싸합니다.
예.
예.
<laughs> 혐오감 느끼지 마십시오. 순두부입니다. 표현할 길이 없어서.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엔 설사를 좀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이렇게 김치국물.
설사.
예.
네, 이렇게 해서 일회 용변을 받습니다.
거의 1인분입니다, 이게. 네. 그래서 원래는 뚜껑을 닫고, 만약 진짜 볼일이면 뚜껑을 닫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지금은 어차피 깨끗한 거니까 2초를 누르면 여기 끝에 붙어있던 것도 같이 말려서 걱정됐던 부분이 있는데 주변에 붙어있던 게 밑으로 내려가네요.
네. 네, 누르면 2초. 내려갑니다. 와, 와, 완벽히 되는구나.
예.
이게 몇 가지 싸도 다, 네, 다 들어가네요.
네, 여기까지 아까 다 묻어 있었거든요. 네네. 얘가 이제 물이나 그런 게 상당히 많이 넣었잖아요. 지금 김치찌개 1인분에 순두부 한 봉하고 뭐 소변 500mg을 이거 봤는데 뭐 아들하고 아빠하고 한 번에 그 정도 했는데 한번 75초 후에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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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을 하겠죠. 슬슬 내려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찍힐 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볼게요. 자, 이렇게 한 봉이 <laughs> 나왔습니다. 야,
이 응고 겔 타입으로 이렇게 응고가 지금 되는 거거든요.
벌써 응고가 진행 중이네요.
예. 그래서 시간이 뭐 한 5분 정도만 지나면 그래서 항상 응고제는 꼭 쓰고 그래야지 이제 폐기물로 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자, 보시면 안쪽은요.
네.
지금 다시 이렇게 아주 깔끔한 상태로, 네, 이렇게 밀봉이 딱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 다시 또 용변을 보고 또 쓰게 되면 이렇게 반복으로 이제 30회까지 한번 카트리지 넣고 쓰게 되면 이렇게 봉지가, 이거 상당히 많이 쌌네요.
네. 네. 예. 네. <laughs> 아까는 진짜 김치찌개 1인분, 그리고 순두부 하나, 뭐, 환타 500ml.
네, 이게 대략 한두 시간, 한 시간 정도면 딱 응고가 돼서 딱딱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응고가, 예, 고체로.
그래서 부패도 안 되고 바로 일반 쓰레기로, 소각할 수 있는 일반 쓰레기로 버리면 되는 겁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이제 다 썼으면 그냥 접고 그리고 빼고 그냥 가방에 넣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네. 가방에 놓으면 요 상태.
아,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바인스버그 페퍼 사신 분도 요걸 하나 더 주문을 했는데요.
반응 너무 좋습니다. 네.
소변 볼 땐 그냥 쓰고 큰 일도 <laughs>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게 꼭 필요하다.
네.
그렇게 해서 구입하신 분도 있고요.
네.
아예 그 지금 스타리아나 세미 캠핑카 쪽 ST1 이런 데 캠핑카 구입하시는 분도 예약 구매를 지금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전시회 현장에서만 유일하게 일본 랩홈 본사에서 가격은 정가를 안 지키면 페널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전시회 때는 본사의 허락을 받고 전시회 현장 프로모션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랩폰 써니 변기입니다.
써니 변기.
아마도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뭐 레저뿐만 아니라 캠핑뿐만 아니라 사회 곳곳에 변기가 없는 곳, 정말 비상시에 써야 될 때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그냥 쓸 수 있는, 집에 하나 정도 있으면 언젠간 한번 꼭 필요한 그런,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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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도 써도 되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화재가 나거나 집을 못 쓰거나 뭐 수해가 났거나 이럴 때 물 안 나오고 변기 못 쓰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얘 쓰면 최고가 아닐까.
그리고 지금 KC 인증이 이번에 났기 때문에 그 추석 전에 받을 수 있는 거는 딱 20개 전시회 물량밖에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추석 때 딱 연로하신 부모님한테 효도하려면 전시회 현장에 오셔야지 직접 갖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이후에는 택배로 하니까 다 명절 지나고 받으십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1877-8262 전화 주시면 되고 9월 26, 27, 28 고카프 캠핑 페어 3일간 20대 한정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